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와 지금은 여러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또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모양인데, 어떤 분은 하위 70%만 주자, 하위 50%만 주자, 다 주자, 이렇게 또 선별적으로 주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도 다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고 어차피 줄 것 같으면은 다 줘야지. 하위 70%만 준다, 50%만 준다, 하위 50% 두 배로 주자, 이거는 형평성이 맞지 않습니다. 왜 안 맞느냐 하면은 우리가 다 세금을 내지 세금 안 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국가비들 그럼 하위 분들만 책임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다 같이 대한민국 국민이면 책임져야 되는 거고, 또 문제는 뭐냐면은 지난 총선 전에 돈을 줄 때 전부 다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총선 전에는 포함포라도 얻기 위해서 다 줘야 되고, 지금은 선별직을 하자, 지금은 하위 50%만 주자, 이거는 형평성이 안 맞는 겁니다. 그러고 지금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또 거기에 대해서 의료보험으로 할 것이냐, 의료보험 얼마까지 이후 이상으로 할 것이냐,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지만 복잡하게 하지 말고 어차피 1차에 우리가 했기 때문에 그 1차에 있는 대로 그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공무원들도 시간 낭비 안 하고 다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하위 50% 준다면은 그거를 갖다가 또 어떤 만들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시간 낭비고 또 공무원들도 거기에 또 시간 낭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대로 1차적인 주는 대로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만이 되지, 이거를 갖다가 어떤 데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재난지원금은 전부 다 주는 게 맞습니다. 1차에 했던 대로 해야지 자꾸 법을 바꾸고 뭐로 또 바꾸고 하면은 시간 낭비고, 그럼 인자는 추석이 한 달 남았는데 추석 임박해 줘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갖다 어떻게 쓰려고 했어요. 최대한 빨리 집행을 하려면은 집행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재난지원금을 지금 다 우리가 뭐 물건 사는 데만 사용할 수 있지 뭐 그걸 갖다 어디 현금하고는 안 된답니까 어차피. 그런데 뭐 그걸 가지고 뭐 지금 문제를 삼으면 안 되지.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재난지원금을 가지고 그 지역에서 물건을 사다 보니까 그 지역에 장사가 좀 될 것이고 경제가 조금 살아난단 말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빨리 집행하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거는 여야도 없고 그러지 하면 안 됩니다. 이러고 또 코로나 19가 지금 많이 지금도 200 몇십 명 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진보 좌우가 없습니다. 보수고 이게 없습니다. 이거는 같이 가야 되지 보수 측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해가지고 그랬다. 보수들이 퍼졌다. 이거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지만은 집회하기 전에도 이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집회에서만 그렇게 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집회는 15일 날 했고 13일, 14일 이미 나왔기 때문에 그 이틀 전에 하루 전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꼭 집회만 보고 나왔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또 뭐 보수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좌파라 진보는 안 걸리고 보수들만 걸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나 정부나 이리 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맞추면 안 돼요. 또 뭐냐 하면은 자 그때도 민주노총은 한 2,000명 정도 나오는데 민주노총은 아주 지금 아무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언론이든지 언론 뭐 방송사들이든지 뭐 누구든지 언론 뭐 이야기하는 게 민주노총이 한 2,000명 나와서 있었는데 그런 사람도 걸렸다. 무조건 자 지금 사랑 제일교회라고 하는 그 목사 전광훈 목사가 거기에만 집중하고 그 교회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그러면 민주노총에 한 2,000명 나오는 데서는 그럼 한 사람도 없다. 그러면 이게 바이러스가 코로나19의 바이러스가 전염병이 이 보수들만 오는 겁니까? 아니지 않느냐고. 그래서 언론들도 비판을 하려면은 정확하게 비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보수든지 진보든지 이거는 좌우든지 없이 이 전염병이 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사랑제일교회에서 좀 많이 나왔다 이렇게는 갈 수는 있지만은 한쪽만 이렇게 메모를 쓰고 한쪽만 매도를 하면은 그거는 민주주의 국가도 아니고 방송의 전문성도 없다는 겁니다. 방송은 언론인은 그거를 중간 역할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그게 언론인입니다. 지금 기자들, 방송인들 전부 다 그 사람들은 내가 이 방송에서 이야기 안 하지만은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왜? 기자도 그렇고 방송인들도 그렇고 하려면은 중립을 지켜야 되고 없는 팩트를 만들어내지 마라 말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팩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주 고마 매장을 시킨단 말이야, 한 사람을. 그래서 안 되고, 그러고 전광훈 목사도 잘못했긴 잘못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자기가 걸린지 안 걸린지는 모르지만은 15일 날 그 집회에는 참석 안 했어야 됐고, 또 그러고 교인들도 거기에서 좀 몇 명 나왔다 이러면은 그 사랑제일 교회 교인분들도 그 참석을 안 했어야 됩니다. 그래가 실미를 준 거 아닙니까? 빌미를 줬다 아닙니까 지금? 빌미를 준다는 게 지금 공격이 지금 어디서 나옵니까? 언론인 방송사에서 나오고, 정부에서 나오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나오고, 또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한테서 나오고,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합니까? 전광훈 목사하고는 우리는 별개다. 그런 보수들하고는 우리는 안 가겠다. 그런 보수들 우리는 필요 없다. 이런 미래통합당도 지금 이야기하지 않느냐 말입니다. 응? 그래서 우리가 이 좌우를 나누면 안 됩니다. 이거는 코로나19는 우리가 같이 방역을 해야, 그런데 내가 정부가 잘못한 건 방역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방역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방역을 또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방역에 대해서 뭐 대통령도 뭐 방역을 하고 방역하고 경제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데 방역을 하려고 하면은 벌써부터 방역을 시키어서 해서 방역을 전국적으로 방역을 수시로 하라고 해야지 방역하라 소리도 안 하고 있으니까 먹고 지자체 사람들은 뭐냐면은 지금 지자체 자기들이 그 안에서 내부에서 어떤 일이 있으면 헤쳐나가야 되고 그 지역을 헤쳐나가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정부 눈치만 보고 대통령 눈치만 보는 거예요. 대통령이 하락하고 정부에서 하락하면 하고 안 하락하면 안 하고 공무원들이 그런 거예요. 지금 지자체 공무원들이. 지금 지자체 공무원들이 어디 다니면서 자기들 봉사하는 게 뭐 있어요? 방역합니까? 방역 안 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 지금 공무원들을 또 많이 이렇게 공무원들 많은 공무원들이 놀고 있는데 공무원을 또 많이 시킨다는 이 자체도 잘못된 겁니다. 그 나라가 잘 되려고 하면은 그 나라의 국민도 중요하지만은 공무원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 방역 자체를 수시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이야기 안 합니까? 코로나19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평생으로 이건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조심하고 인원을 줄이고 환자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뭡니까? 각자 조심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 모인데 안 가고 뭐 이렇게 하면은 숫자는 줄일 수, 환자 숫자는 줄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야지 지금 이렇게 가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 3단계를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3단계를 해야지 이 2단계를 해놔면은 이게 안 맞습니다. 왜 안 맞냐면은 지금이 뭐 한 10명, 20명 나오면 모르지만은 지금 300명 가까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그걸 해야 됩니다. 지금 서울, 경기도, 인천이 지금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도, 인천에 지방에서 볼일 보러 가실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지금 이달 말까지는 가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주춤하고 가지 지금은 서울, 경기도, 인천을 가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사람과 이야기한다고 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하고 밥 먹다고 내가 그런 병이 뭐고 전염병이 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날라다니기 때문에 거기 그 사람이 지내가는 3시간 동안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이게 조심해야 되고, 볼일이 가급적이면은 9월달에 볼일 보고, 지금 학교도 뭐고 서울 같은 경우에 서울, 경기도, 인천은 학교도 지금 학생들도 지금 11일까지, 9월 11일까지 지금 학교에 그걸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가급적이면은 지금 이럴 때 피해야 됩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